안녕하세요. 코인채널 TV 인사드리겠습니다. 요번에 설명드릴 코인은 에이다라는 코인이고요. 요 코인 같은 경우 후원자님께서 개인적인 생각이 어떤지 궁금하다고 말씀을 하셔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차트적인 부분과 수급적인 부분 그리고 호가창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이다 같은 경우는 좀 메이저 코인에 가깝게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몇 개 안 되는 종목 중에 하나죠. 전고점을 돌파했던 그런 코인들이 많지가 않아요. 4년 전에 뭐 1900원대에 있던 그 코인 가격이 3000원대까지 올라갔으니까 이런 식으로 강하게 돌파한 코인이 뭐 그렇게 많지가 않죠. 전체적인 코인 수에 비해서 한 10% 정도 안에 들어가는 코인이겠네요. 업비트 기준으로. 어쨌든 뭐 요 코인 같은 경우 지금 계속 호재가 계속 나오면서요. 바닥 고점 대비 이때 조정을 1300원대까지 강하게 준 이후에 그래도 조금씩 반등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뭐 약반등 했을 경우 2100원에서 1600원 요 사이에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구간을 좀 박스 구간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도 이렇게 제가 표시를 좀 해 놓을게요. 표시를, 예, 요런 식으로 요렇게 박스 구간 자리에서 지금 어느 정도 자리를 만들어 간다라고 보시면은 훨씬 더 마음이 좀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수급 자체가 지금 알트코인 자체가 전체적으로 많이 지금 불안해하고 있는 뭐 그런 과정이죠. 뭐 안 좋은 기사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뭐 일방적인 횡포죠. 솔직히 일방적인 횡포인데 그런 부분 때문에 수급 자체가 조금 메이저 코인으로 조금 쏠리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비중 자체를 이제 알트죠. 김치코인에서 요런 메이저 코인으로 조금 이동하는 그런 모습을 조금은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원래는 6월 달부터는 이제 요런 메이저 코인 위주로 가고, 5월 달이나 그때 정리를 하고 요로 넘어가야 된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중요한 거는 4월 달부터 장이 망가졌기 때문에 탈출할 수 있는 시간을 전혀 안 줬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간단하게 생각해서 유튜버님들이나 뭐 저 또한 요번 연도에서만 우리가 어느 정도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다, 세금을 안 내고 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누구나 다 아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생각해서 낼 거 내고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면 조금은 더 멘탈 관리하기가 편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안 낼 거를, 그러니까 낼 거를 안 내려고 마음을 먹어버리면은 오히려 더 조급해지거든요. 그래서 멘탈 관리하는 거에서는 약간 조금 시간적인 여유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일봉 차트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요 금액 제가 말했던 1600원대를 지지를 하면서 이렇게 반등을 해주고 있어요. 계속 그 밑으로는 안 떨어지고, 그리고 어느 정도 수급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요 밑에 떨어지면 수급 들어와서 매집을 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꾸준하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주봉으로 봤을 때도 이때 엄청나게 많은 조정이 있었지만 이 저점에서 그래도 물량을 계속 받아온다는 부분, 이런 부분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음봉 주면은 바로 양봉에서 어느 정도 물량 받아주고, 그러니까 요 구간이죠. 제가 좀 진하게 표시를 했는데 요 구간이 박스 구간 자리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월봉으로 봤을 때에도 실제적으로 여기 보시면은 음봉 모양이 보이지만 6월 달에 그렇게 많은 거래량이 실리지 않았습니다. 거래 대금이. 그리고 반면에 5월 달에 이렇게 강하게 올라왔고 매집된 양들이 실제적으로 거래되면서 매도 친 물량은 별로 없다는 거예요. 여기 전체적인 월봉으로 봤을 때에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요 코인 같은 경우 혹시라도 요 박스권 자리에서 음봉 자리에서 조금씩 조금씩 오면 분할로 지금 뭐 이것저것 불안한 부분이 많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씩 모아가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해요. 그러니까 1600원대 혹시라도 기회가 되면 1600원대 분할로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지금 장 자체가 아직까지 안정화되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업비트가 이제 스타트를 끄는 거거든요. 스타트를 끄는 거기 때문에
주식개미 채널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업비트가 또 2차적으로도 또 유의 종목에서 또 이렇게 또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다른 거래소에서도 조금씩 이제 업비트가 일단 스타트를 끊었기 때문에 다른 거래소에서도 조금씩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매수 타이밍을 잡으실 때 한 번에 매수를 하시지 마시고요. 일단 1600원대 빠지더라도 조금 상황을 보고 그때 조금씩 조금씩 분할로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참 뭐냐면 아무리 수급이 좋고 이렇게 뭐 월봉상으로 수급이 좋고 아무리 좋아도 시장 자체가 이렇게 부러져 버리면 어쩔 수 없이 하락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 오히려 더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될 수 있으니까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급하게 매수를 하시지 마시고 한번 조금 시간적인 여유를 갖고 그냥 정찰병 세우신다고 생각하시고 소액 뭐 10만원 정도나 뭐 그 정도만 일단 세워 놓으시면 어떻게 움직이는지는 간단하게 볼 수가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로 봤을 때는 시장 자체가 지금 메이저 코인도 좀 음봉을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알트코인도 음봉이고 지금 유해 종목들만 지금 어느 정도 뭐 양봉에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는데, 솔직히 이렇게 지금 상승을 해도 3일 동안에 너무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이게 상승을 해도 솔직히 상승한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눈으로만 봤을 때는 오르는 느낌으로 보이지만 실제적으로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고요. 그리고 키즈톡 같은 경우 지금 국민청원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운동을 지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피해 접수하고 같이 모든 코인들이 혹시라도 국민청원 쪽으로 이거를 뭐 그 바로 링크 걸 수 있는 주소를 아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뭐 그렇게 큰 힘은 안 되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이렇게 보탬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좀 말도 안 되게 유의를 했죠. 유의에서 2주도 거치지 않고 바로 상폐 부분을 했다는 건 말도 안 되고, 실제적으로 잘 사용하고 탄탄하게 움직이는 그런 코인들을 그렇게 했다는 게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어쨌든 뭐 쓸데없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일단 체결 강도는 100 정도 되네요. 108 정도 되고, 매수 물량이 매도 물량보다 일단 많이 잡혀 있는 걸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조금 지켜주려고 하는 그런 모양새를 조금 보이고 있네요. 근데 뭐 시장 자체가 지금 부러져 버리면은 또 힘없이 무너져 버리니까 이런 시장을 조금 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거래대금 순으로 봐도 음봉보다는 일단 양봉이 좀 많이 잡혀 있네요. 이런 모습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조금은 요 금액대죠. 예를 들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뭐 1600원대만 무너지지 않는다면은 저는 요 코인 자체는 계속 조금씩 조금씩 계속 모아가는 것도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 어쨌든 요 코인은 개인적으로 뭐 비트코인도 계속 호재의 기사가 나오잖아요. 나오는 것처럼 에이다도 계속 좋은 기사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요즘에. 그렇기 때문에 뭐 불안하게, 예를 들어서 알트코인에서 불안하신 분들은 메이저 코인으로 넘어오실 때 뭐 요런 코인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뭐 요 코인 같은 경우 잘 대응하셔서 꼭 좋은 가격에 매수 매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코인채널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